자, 매도는 진입을 못했고요. 요 저점은 매수를 하면 되겠어요. 예, 요 저점은 매수를 하겠습니다. 자, 요 저점은 자, 매수를 하겠습니다. 매수, 풋 매도, 선물 매수. 예, 자, 매수가, 자, 매수로, 한 개만 됐어요. 자, 하나만, 자, 한 개 하면 되는데, 예, 매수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지금 정방향은 매도죠, 매도. 그러니까 매수는 그냥 수익 주는 대로 짧게 끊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매도존이 되려니까 우리는 매도존을 기다려 갖고 매도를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그냥 수익 줄 때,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아침 첫 타를 58만 7천원 이렇게 수익을 익청을 합니다. 지금 정방향은 매도예요. 매도인데 이제 매도존에서는 우리가 이제 진입을 못했고, 여기 보면은 이제 요 아래가 요렇게 이제 매수존이 잡히죠. 요렇게 매수존. 물론 수급은 매도입니다. 수급은 매도고, 요 매수존, 항상 우리 매수할 때는 매수존이 있느냐, 정방향은 매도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매수존이 여기 있으니까 매도는 최소 요점 정도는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매수존에서 58만 7천원 짧게 익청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매도존에서 매도를 해갖고요. 지금 매도로 진입이 돼가 있고, 요거 올라오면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이제는 뭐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 예, 아까 우리 그 매수가 많이 올라오네요. 예, 요거는 이제 매도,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그래서 추가를 했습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자, 우리가 추가를 했고요. 추가한 것은 지금 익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진폭이 6.0, 개발락, 장은 무시무시한데 또 반등도 심하게 나오죠. 자, 요거는 이제 수급 매도의 매도죠. 자, 익청, 자, 익청, 자, 익청이 됐고요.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저점이 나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거나 요것도, 자, 익청을, 예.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진입해 갖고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90만원 요렇게 수익을 누적을 시킵니다. 예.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여기를 제가 맞춰 놓고 여기죠. 예, 놓고 우리가 여기를 매도존으로 봤어요. 매도존. 예, 행운님. 그럴 때 이제 요 수급이 매도죠. 요 수급이 매도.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90만원 누적을 시켰고요. 저점 매수는 유효합니다. 저점을 줄 때마다 저점 매수는 유효해요. 그래 오늘은 매수도 있고 매도도 있고 양방향 다 있다. 이렇게 보면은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매도존을 보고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매도로 진입을 했고요. 뭐 올라오면 추가하면 되죠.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쭉쭉 빠지죠. 요것이 바로 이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 자, 여기서 이제 빵빠레가, 자, 빵빠레가 되면은 5일 연속 빵빠레죠. 자, 빵빠레가 될 거냐? 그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빵빠레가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익청이 될까요? 예. 자, 여기서, 예, 자, 그렇게 해서 빵빠레를 울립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빵빠레를 울립니다. 그러면은 5영업일 연속 빵빠레죠. 여기를 보면은 이제 요 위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매도존. 예. 요 매도존은 오늘 요 수급이 매도니까 정방향이죠. 오늘은 요 매도가 정방향이다. 우리가 아까 했을 때 요거 요렇게 정방향. 그래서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오늘도 빵빠레입니다.
뭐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니까요. 자, 매도로 또 진입을 했고요. 올라오면은 요거 뭐 추가를 하겠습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는 추가해도 되죠. 자, 여기서 추가를 합니다. 예, 자, 추가를 했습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는 추가할 수 있죠. 이제 추가한 것을 지금 익청을 하려고 대기를 시켜 놓고 있고요. 아무래도 저점이 나왔어요. 저점이 나왔으니까 요번에 요거 익청하면은 이제 오늘 요걸로 자, 매매를 종료하겠습니다. 예, 이제 추가한 것은 자, 익청이 되었고, 자, 추가한 것은 익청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 요것만 추가하면은 자, 오늘 매매는 종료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익청. 자, 익청이 되느냐? 익청하자. 조금 더 내렸으면 싶은데, 예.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158만 7천원, 예, 뭐 수수료 빼고도 뭐 155만원이네요. 여기가 이제 계속 이렇게 매도존이 되고 있죠. 여기가, 예. 요 매도존에서 이제 우리가 추가는 했고, 추가한 것을 갖다 익청을 했죠. 요 익청이라는 거는 이제 처음에 한번 진입하잖아요. 요거 이제 진입을 했고, 요 추가가 두 개가 됐잖아. 두 개가 됐고, 이제 익청은 요 두 개를 요 처음 진입가에다가 익청을 했죠. 그리고 나머지 한 개는 조금 더 낮춰서 또 익청을 하고, 예, 이렇게 해서 158만 7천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